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선착순으로 로얄 호실이 빠르게 소진될 수 있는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 최고의 선택을 위해 여러분께 유니트를 둘러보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은 너무 비싸고 외곽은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오늘 소개할 단지는 그 모든 고민을 단숨에 끝낼 수 있습니다. 바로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입니다. 이곳은 고진역에서 도보 단 이 분 거리, 진정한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강경선이 연장되면 강남과 송파까지 삼십 분대에 닿을 수 있고 기존 경전철과 분당선을 연계하면 서울 도심까지도 출퇴근이 가능한 교통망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출근과 퇴근, 생활의 속도가 완전히 달라지죠. 이제 단지 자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총 팔백육십 세대 팔 개동, 최고 이십구 층의 대단지에서만 누릴 수 있는 스케일이 있습니다. 단순히 집이 아니라 하나의 작은 도시처럼 설계된 생활 인프라를 제공하는데요. 피트니스, GX룸, 실내 골프 연습장, 북카페, 남녀 독서실, 회의실, 야외 테라스까지 갖춘 커뮤니티 시설은 입주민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사삼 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도 기본입니다. 그렇다면 조건은 어떨까요? 계약금은 단 오 퍼센트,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 혜택. 더 놀라운 건 육 개월 후 전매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자금 부담은 최소화하면서도 투자 기회는 빠르게 열리는 구조죠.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 칠월 예정으로 지금부터 약 삼 년 뒤에는 실제 내 집이자 자산이 됩니다. 주변 시장 상황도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세권 아파트와 비역세권의 시세 차이는 무려 두 배 이상. 동탄과 비교해도 가격 격차가 뚜렷합니다. 앞으로 교통 호재와 반도체 클러스터의 고용 수요가 본격화되면 이 입지의 가치는 더 빠르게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인근에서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마크밸리, 둔전역 대단지들이 순차적으로 입주 예정이지만 적정 수요를 감안했을 때 희소성은 더욱 부각됩니다. 여기에 학군까지 인접해 유, 초, 중고를 모두 도보로 통학할 수 있고 생활 인프라도 이미 자리 잡고 있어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입지 조건을 완비했습니다. 즉, 살기 좋은 집과 가치가 오르는 집이라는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단지가 바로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입니다. 기회는 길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 잔여 가구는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상담 예약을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단 한 번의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 자산 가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선택. 주저하지 말고 아래 전화번호로 바로 문의 주시거나 상담 문의 남겨주세요.